술은 각자 마시는 걸로 하죠. 서로 술잔 채워줄 사이는 아니니까.
좋은 제안이네. 나도 그쪽이랑 아무것도 공유하고 싶지 않거든.
그건 또 나랑 생각이 같네.
왜 뒷북쳐?
왜 질척대?
뭐? 질척?
끝난 여자한테 이런 전시회까지 마련하면 질척대잖아. 경우연이 거절 못할 핑계 대면서.
너야말로 싫단 여자한테 왜 이렇게 들이대? 부담스럽게.
내가 좀 부담스럽도록 잘생기긴 했지. 그래서 경우연이 좋아했다니까, 나를.
지금은 싫다잖아. 어린 놈이 왜 자꾸 과거에 살아?
가늠하는 중이야. 진짜 싫은 건가?
그쪽 매번 차이던데 싫다는 말 상처 안 받아?
상처받아도 돼. 난 내가 더 많이 줬거든. 경우연한테. 나는 걔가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랐다니까? 아니, 모르는데 어떻게 사랑을 해요?
매일 마음 졸이면서 참고 참고 또 참으니까 헤어지자고. 아니, 내가 무슨 캔디야?
아이, 그니까 아주 못되기가 아주 나보다 더해, 나보다.
그래. 그러니까 네가 포기해. 그래.
아, 아니야. 아이, 형이 포기해. 원래 이게 나쁜 애들끼리 만나야 착한 사람이 피해를 안 봐. 형은, 형은 마음이 너무 착해.
아, 아니야. 아니야, 수, 잘 봐, 잘 봐. 나쁜 여자, 나쁜 여자랑, 예, 나쁜 여자랑 나쁜 남자랑 만나면은 잘 봐. 둘 중에 하나는 죽는 거야. 바, 바로 죽는 거야, 이렇게.
아, 갑자기?
아, 그래서 너는 경훈을 계속 좋아하겠다고?
당연하지. 나한테 오기만 해봐, 경우야.
그럼 어쩔 건데?
엄청 잘해줘.
엄청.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줄 거야. 내가 할 수 없는 것도 없는 것도 내가 해줄 거야. 뭔 말인지 알아?
야, 패괴롭다, 패괴로워. 나는 너보다 해줄 수 있는 게 더 많은데 안 온다, 그 여자. 어.
사장님, 여기 여기 국물 좀만 더 주세요.